엄마, 나 비자 나왔어. 비자 나왔어.
집에 왔어?
어.
집에 왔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나 미국, 엄마, <laughs> 못 알아들었어.
어, 엄마. 아, 나왔다고?
어.
나왔다고? 어, 엄마 너무 오늘 박수, 박수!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벌써 어, 이 미국에 온 지 육 주나 되었더라고요. 미국에 딱 온 당시에는 너무 행복하고 이 편안한 생활이 너무 즐거웠는데 한 달 정도가 넘어가니까 이제 슬슬 지겨워지기 시작했어요. 음, 아직 저는 영주권 카드도 배송이 되지 않은지라 그 영주권 카드가 빨리 날라왔으면 하는 그 바람을 가지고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린카드, 영주권 카드가 필요해요. 언제 배송이 될지는 미지수예요. 저보다 더 일찍 미국에 오신 분들도 카드를 수령했는지 알아봤는데 카드 수령을 아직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올해 이월 십육일 날짜로 여기로 왔는데요. 수령을 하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뭐 길게는 한두 달 정도 더 기다려야지 영주권 카드 날아온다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무료한 시간이지만 잘 견뎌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의 주제는 이 영주권을 받는 과정 중에 제가 인터뷰를 하고 그 이후의 과정이 어떻게 진행됐는지에 대한 영상인데요. 그 인터뷰만 하고 그게 통과가 되면 정말 모든 게 다 완벽하게 해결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정말 끝난 게 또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미국에 와보니까 굉장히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저는 비자를 신청을 할 때 Social Security Number 같이 나오는 거를 체크를 해서 신청을 했는데요. 이것도 결국에 누락이 돼가지고 제가 다시 재신청을 해서 얼마 전에 Social Security Number도 나왔습니다. 기다림과 인내심이 필요한 그런 과정이고요. 대사관에 가서 그때 광화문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그 대사관 다시는 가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저는 배우자 비자이기 때문에 어, 남편이랑 같이 가서 인터뷰를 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변호사님한테 물어봐도 안 된다고 하셨는데 결국에 같이 가니까 들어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인터뷰를 했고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큰 힘이 되었어요. 그래서 인터뷰 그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은 미리 다 진작에 찍어놨는데 어, 되게 쳐다보기가 <laughs> 싫어가지고 음, 편집을 미루고 있다가 이제야 합니다. 보통 결과가 그날 당일 인터뷰하는 그 장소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그 당일 저희는 그 결과를 받지 못했어요. 뭔가 그 여권을 가져가셨거든요. 근데 여권을 가져갔다는 거는 거기다 이제 비자 딱지를 붙여준다라는 뜻인데, 어, 그래도 조금 더 저희 검토해야 될 게 있다. 그래서 조금 나중에 한 일주일 정도 후에 결과를 알려주겠다, 메일로 보내주겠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인터뷰를 하고 나오는데 마음이 계속 너무 찜찜한 거예요. 그래도 결국에 뭐 며칠 안 지나서 결과를 확인해 보니까 바로 그 이슈가 돼가지고 네, 성공적으로 잘 인터뷰를 마치고 이렇게 발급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만 하면 끝난 줄 알았더니 미국 와서도 이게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언젠가는 결국에 다 나오게 됩니다. 화이팅!
<laughs> 이게 인터뷰를 하러 가는데 마음이 되게 긴장이 되고 지금 되게 떨리는 그런 마음이에요. 이 성조기 니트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인터뷰하려고 산 건 <laughs> 아니었는데 입고 가면 좀 그래도 분위기가 풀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약간의 기대가 있고, 저희가 처음 이걸 접수를 한 게 이천이십삼 년 칠월이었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인터뷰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서류, 저, 서류를 다 통과를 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마지막 관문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류를 너무 많아서 이렇게 서류 케이스에다가 어, 보관을 해서 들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케이스에 보관을 하니까 종이가 안 구겨지고 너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서류를 다 모으면 그 양이 얼마나 될까 궁금했는데 진짜 이 두께의 케이스를 꽉 채울 만한 그런 두께였어요. 이 정도가 됩니다. 네, 정말 많죠. 그래서 이 앞에 요만큼에 해당하는 서류가 저 applicant에 대한 서류고, 요 나머지 이만큼이 petitioner, 그러니까 저의 남편에 관련한 서류인데 개인정보나 이런 거는 몇 장 되지 않는데 요, 이렇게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만큼의 양으로 지금 거주지 증명서 그리고 여러 재정 보증에 대한 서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서류들을 준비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인터뷰 날짜 나온 이메일 일단 뽑았고요. 그다음에 디에스 이백육십 confirmation page 하나 뽑았고, 기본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이렇게 준비했고, 번역본도 준비했고, 범죄 수사 경력 회보서, 외국 입국 체류 허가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설정을 해서 뽑으면 영문으로 인쇄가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선 요런 서류가 전부이고, 그다음에 남편 관련한 서류는 여권 사본, 출생 증명서, 남편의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서류와 그다음에 재정 보류, 보증 서류가 종류가 너무 많아서 사실 이게 준비를 하긴 했지만 각각이 뭘 의미하는지 저도 다 알지 못하거든요. 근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선 말씀드리면 그 씨이에이씨 홈페이지에 올린 폼 아이 팔백육십사 요거 하나 있고, 작년 이천이십삼 년 아이알에스 트랜스크립트 요약본 가지고 있고요. 더블유 세븐 form 천사십 있고, 그다음에 아이틴 confirmation 있고요. 저희는 세금 신고할 때 저랑 남편이랑 같이 신고를 요번에 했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된 서류를 준비했고, 월급 관련한 더블유 투 작년 거, 그다음에 form 텐 나인티나인 천구십구 작년 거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roof of domicile, 이거는 거주 증명인데 <laughs> 아파트 관련한 거라서 이 정도 두께가 나왔어요. 사실 다 읽어보실 것 같진 않지만 서류가 있기 때문에 우선 다 인쇄를 해서 준비를 했고, 그다음 proof of employment, 이거는 그냥 월급 받은 거 네, 한 삼 개월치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이렇게 준-, 준비를 했고, 병원 관련해서는 병원에서 주는 서류를 챙겨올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메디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아무것도 따로 준비한 거는 없습니다. 아, 그 외에도 빠뜨린 게 이 여권이랑 미국 비자 전용 사이즈 증명사진 두 장 필요하다고 해서 이거는 그냥 혹시 몰라서 챙긴 저희 결혼식 사진. 뭐 이것까지 의심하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사진 그냥 몇 장 이미 갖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넣었습니다. 중요하지 않고 안 필요하면 안 보여드리면 되니까 우선 제가 생생하게 갔다 와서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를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터뷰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트럼프 당선과 계엄령으로 인한 영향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는 것보다는 그 절차가 굉장히 좀 간소하게 이루어졌던 것 같고, 처음에 도착하자마자 서류를 체크를 하시고, 저희가 서류 이만큼 들고 갔잖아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서류만 빼가지고 그냥 그걸만 가지고 진행을 하셨고, 다른 추가적인 서류를 요청하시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준비했던 그 모든 서류들은 사실상 들고만 갔지 그렇게 검토를 하거나 쓸모가 있지는 않았어요. 좀 일찍 가서 줄을 서시는 거를 어, 굉장히 강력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와서 줄을 선 순서대로 인터뷰가 진행되는데 저희가 꽤 앞줄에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앞줄에 서 있어서 좀 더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된 것 같고, 시간대가 열두 시 삼십 분이었는데 저희가 열한 시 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정도의 줄을 섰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조금 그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 사람 많다 하고 섰는데 뒤에서 줄이 완전히 쭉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약간 헉했던 게 거기에 소지할 수 없는 물건들이 많은데 이거를 그 대사관 안에서 다 보관을 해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소지하고 소지가 불가한 물건들을 가지고 들어오셨다면 버리거나 아니면 외부 다른 물품 보관함에 보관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소지 불가능한 물건을 꼭 확인하고 오시는 것을 어, 당부드립니다. 뭐 담배를 비롯해서 전자담배, 그다음에 핸드폰도 딱 한 사람당 하나씩만 보관이 가능하고, 그리고 노트북이나 뭐 아이패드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만약 들고 갔다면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을 좀 미리 인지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부터 뭐 사실만을 얘기할 것을 약속하시나요? 그래서 네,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그 은행 창구처럼 뒤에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은행 창구에서 그것도 앉아서도 아니고 서서 인터뷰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외국 영사분께서도 한국어를 꽤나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너무너무 기본적인 질문이라 영어에 대한 걱정은 딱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저희가 받았던 질문들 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십이월 십이일 기준에 백인 여성분의 영사가 걸렸는데요. 그분께서는 제 이름을 먼저 물어보셨고 옆에 있는 사람이 배우자냐 물어보시고 제가 네 라고 하니까 아 그러면 인터뷰 같이 진행할 수 있는데 여권 보여줘라 라고 해서 여권 보여드렸고 뭐 이미 온라인으로 씨이에이씨라고 한 홈페이지에 올려놓은 서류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거를 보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면서 어, 너네 작년에 결혼식 했구나. 한국에서만 결혼식 했니? 그래서 네, 맞습니다. 거의 yes or no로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둘 다 초혼이냐? 첫 번째 결혼이냐? 네. 한국 외에 다른 나라에서 산 적이 있었냐? 그래서 아니요. Only in Korea 이렇게 대답을 했고요. 그리고 이전에 다른 비자를 신청한 게 없었냐? 그래서 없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남편이 너 이스타 했잖아 라고 했는데 이스타는 비자가 아닙니다. 그거는 비자 없이 전자 여행 허가제? 사람들이 조금 더 편하게 미국을 여행을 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으로 알고 있어서 그거는 X입니다. 그리고 이제 범죄 기록에 대해서 범죄 기록이 있냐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고요. 남편한테는 질문 딱 하나만 했어요. 옆에 따라오긴 했는데 <laughs> 화면 모니터 이거 화면 보시면서 아, 너 이 회사에서 아직도 일하고 있어? 라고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했더니 끝났어요. 합격하는 사람들 옆에서 Yay! Thank you so much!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발 우리도 한 번에 받자라고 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 근데 서류 조금 검토해보고 알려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소위 말하는 그 blue letter 같은 종이를 주셨습니다. 와, 그래서 그 자리에 사실 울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막 솔직히 더 많이 막 왜 뭐 때문이냐 막 이렇게 막 물어보고 싶었는데 뒤에 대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너무 오픈된 place다 보니까 이것저것 사실 이렇게 많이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변호사님께서는 굳이 불필요한 정보를 더 많이 제공하거나 말을 더 많이 하거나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물어본 질문에 대한 답만 해라. 명심하고 들어갔어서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고 딱 필요한 것만 거의 근데 yes or no로 대답할 수 있게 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목요일에 인터뷰를 했는데 그 status 체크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거든요. 그 status 체크를 계속 했어요. 그 다음날에 status 체크했을 때는 Administrative Processing 이라고 나왔어요. 아, 좀 더 검토해본다고 하셨는데 이게 그 말이구나 하고 계속 기다렸죠. 근데 그 며칠간 어, 이게 거절될 만한 사유가 없는데 왜 계속 이걸 검토, 뭘 검토하시는 거지 하면서 마음을 엄청나게 졸였습니다. 목요일 인터뷰 당일이지 금요일에는 서류를 검토하고 계셨을 거예요. 월요일에 issued로 딱 바뀐 거예요. 보통 approved 다음에 issue라고 들었는데 저는 바로 issued로 바뀐 것만 확인했습니다.
너무 행복해. <laughs> 야, 나 오늘 학교에서 봤을 때는 아니었어.
한번 전체 답장.
그래도 되게 빨리 됐다. 기분 어때? 아! 깜짝이야.
<laughs> 정동이 어떡할 거야.
누구야, 누구야?
어머니, 이슈 됐어요. 이슈, 이슈.
뭐야?
Approved and issued.
어, 됐어.
네.
응?
아이고야, 아주 니네들이 재롱을 떠는구나.
엄마, 나 비자 나왔어. 비자 나왔어.
집에 왔어?
어.
집에 왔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나 미국, 엄마, <laughs> 못 알아들었어.
어, 엄마. 아, 나왔다고?
어.
나왔다고? 어, 엄마 오늘, 오늘 박수, 박수! 아무것도 없다, 이제. 음, 행복하게만 살면 돼.
맞아.
끊어.
네, 사랑해요.
안녕.
어.
<laughs>